한빛소프트가 개발한 그라나도 에스파다M이 정식 오픈하여 바로 접속해봤습니다. 2006년 출시했던 그라나도 에스파다는 국내 MMORPG 중에서 최초로 3명의 캐릭터를 조종하는 파티 시스템을 도입하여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당시 괜찮은 일러스트와 감성적인 OST로 많은 유저들에게 인기를 끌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GM이 일반 유저들을 무차별하게 착살을 했던 노토리우스당 사건을 기점으로 운영에 많은 문제점을 드러내며 현재는 간신히 호흡기만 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게임이 추억을 인질 삼아서 모바일로 출시를 하는 건데요. 과연 그라나도 에스파다M은 그래 나도 리니지였다 했을지 지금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 누구보다 비장한 마음입니다. 이 똥인 줄 알면서도 찍어 먹으려는 제 심정이 어떤 줄 아십니까? 그나저나 배경음악은 참 좋네요. 가문명은 당연히 개돼지 가문, 클래스는 레티프, 가나주, 카나벨, 놀레트, 티키나일 5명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가슴이 시키는 대로 가나주 선택! 오, 시네마틱이 있어? 뭐야, 왜 멈춘 거야? 이거 린저씨들이 스킵을 할까봐 지들이 선빵 스킵하는 거 보소. 게임에 접속을 하면 아주 익숙한 된장 냄새가 흐르기 시작하는데요. 자동가기와 자동사냥, UI 등 전형적인 리니지라이크의 게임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게임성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 그래픽이 진정 2024년에 나오는 그래픽이 맞습니까? 아니, 최소한 그래픽만이라도 성의를 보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지들 딴에는 이걸 원작 감성이라고 어필하겠지만 제 눈에는 그저 게임 쉽게 개발하려고 원작 그래픽 그대로 이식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와, 무슨 마을 이동하는데 한 세월이 걸리네. 이야, 이거 펫도 있네. 어디 한번 소환해볼까요? 아니, 아래서 카드가 깨어난 거야? 아! 꼭 쳐다보는 게 겁나 한심한 놈 이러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이 게임의 장점 중 하나였던 파티 시스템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캐릭터는 총 3명의 파티를 구성하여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역할별로 각각의 레벨과 스킬을 지니고 있으며 경험치책을 이용해 레벨을 올리거나 특정 레벨에 도달하면 진급을 할 수 있고 전투 교범을 소모해 스킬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 중 다행인 것은 캐릭터를 뽑기로 소환하는 것이 아니라는 건데요. 우선 무료로 지급하는 일반 캐릭터들은 영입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으며 상위 등급인 소장 캐릭터는 스카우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뽑기가 아니라고 해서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 스카우트에는 함정이 존재했는데요. 스카우트를 하기 위해선 총 3번의 설득을 해야 되지만 기본 지급 캐릭터로는 설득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확률 정보를 찾아보니 스카우트 설득 기본 확률이 무려 1.5%에 불과하더군요. 하지만 돈만 있다면 극악의 확률을 100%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우측 하단에 있는 즉시 고용을 통해 4,500페소를 지불하고 바로 영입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페소는 다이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500페소는 현금으로 약 6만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결국 뽑기만 아니었을 뿐 캐릭터는 돈으로 팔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역시 좋은 캐릭터를 그냥 주면 그건 리니지라이크가 아니죠. 당연히 컬렉도 존재합니다. 컬렉은 수집 효과뿐만 아니라 캐릭터 레벨과 스킬 레벨에 따른 컬렉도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과금 요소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장비 뽑기와 펫 뽑기도 존재했는데요. 일반부터 전설 등급으로 나눠진 펫은 경험치와 골드 획득량 등 중요한 스탯 효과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펫은 부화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지만 일반인들이 영웅 등급의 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많은 리니지라이크를 통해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기에 결국은 뽑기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데요. 뽑기는 11회 뽑기가 2000페소, 현금으로 27,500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물론 컬렉도 존재했으며 컬렉은 등급으로 나눠진 누적 횟수에 따라 스탯 추가 효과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펫 뽑기 확률은 영웅 등급이 총 0.2%에 불과하더군요. 장비는 캐릭터마다 총 10개의 장비를 착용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일종의 날개인 윙은 뽑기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11회 뽑기 비용은 펫 소환 비용과 같았으며 뽑기 확률은 전설 등급이 총 0.09%에 불과했습니다. 장비는 5강까지 안전 강화할 수 있으며 인챈트 칩을 사용해 장비에 옵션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키워야 할 캐릭터가 3명이니 더욱 많은 재화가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이 밖에 상점에서는 많은 패키지를 팔아제끼고 있었는데요. 스카우트 즉시 고용할 수 있는 티켓이 포함된 패키지부터 각종 소환 패키지, 고강의 희귀무기 장비가 들어있는 패키지 등 모든 성장 요소와 관련된 아이템들을 패키지에 엮어 팔아제끼고 있습니다. 지금 게임 리뷰인지 과금 상품 리뷰인지 헷갈리시죠? 게임은 리뷰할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냥 리니지라이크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와, 그나저나 게임사 양심은 있는 거냐? 추억을 인질 삼은 것도 모자라 2024년에 이딴 그래픽과 이딴 게임성으로 이런 저질 같은 BM을 선보여? 야, 이 휘발 같은 게임사놈아! 이건 진짜 아주 전형적인 한탕 해먹고 빠지는 게임으로밖에 보이질 않네요. 아, 오늘도 온몸에 똥내가 가득 퍼지는 게 오랜만에 국산 게임의 향기에 취하네요. 그래, 국산 게임은 이 맛이요. 그런 휘발.